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방송하는 태주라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볼 것은 염라대왕인데요. 요괴 메달입니다. 색깔은 보라색이고요. 뒤에는 큐알코드가 있어요. 자, 주인공 소개를 해볼게요. 염라대왕은 영화에서 나왔는데요. 그 영화 제목이 염라대왕과 다섯 가지 이야기예요. 요괴워치인 건 다 아시겠고. 그리고 얘가 천적 완전 진짜 완전 센 아수라를, 괴물 아수라, 아수라 요괴를 진짜 단 몇 번 만에 이긴 요괴죠. 근데 사람인 것 같지 않나요? 그 염라대왕의 제가 아는 것, 아는 것 중에서 한, 몇 개만 말해드릴게요. 염라대왕은 그, 그 영화의 요괴 신이란, 신이라던가 왕이라고 해야 되겠어요. 염라대왕 이, 이야기가 아수라가 막 인간, 인간과 요괴를 같이 사는 것을 싫어했거든요. 그래서 막 인간들을 괴롭히고 요괴들이랑 싸움도 붙여서 자기가 이기려고 하지만 마, 마지막에 염라대왕한테 져서 뜻을 염라대왕 쪽한테 받을 수밖에 없어요. 아수라도 대단한 요괴지만 얜 더 대단합니다. 자, 큐알코드는 제가 찍어볼 수가 없어서 아쉽군요. 시청자분, 시청자분들께서 찍어주세요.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